저는 결혼한 지 육 개월 만에 이혼하고 다섯 살 아이를 키우고 있는 돌싱맘입니다. 짧지도 않은 연애 삼 년이나 하고 결혼했는데 육 개월 만에 이혼을 했네요. 이렇게 된 것에는 기가 막힌 사연이 있습니다. 제가 신랑을 만나게 된 나이가 스물일곱 살이었어요. 연애를 일 년 하고도 반개월 사귈 때쯤 저희 친정집에서 결혼 얘기가 나왔습니다. 부모님들은 서른 되기 전에 결혼을 할 것을 원하셨어요. 저도 솔직히 결혼이라는 거 할 거면 멋 모르는 이십 대 초반에 하든가 늦게 할 거면 삼십 대 중반 서른 넘어서 버킷리스트를 정해서 하나하나 다 이루고 늦은 결혼을 하자라는 저 나름대로의 결혼관이 있었는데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없더군요. 일단 남자를 이십 대 중반 살짝 넘어 만나게 된 것이 계획에서 엇나가게 되었고, 더 문제는 이왕 이렇게 된 거 결혼은 서른 넘기지 말자 했는데 이것 또한 맘대로 되는 게 없었어요. 저나 남자친구나 서로 너무 사랑하고 그동안 지나온 시간 동안 만나면서 모든 것을 다 안다고는 할 수 없지만 특별히 걸릴 만한 게 없어서 결혼을 조금 더 서둘러 해서 아이도 서른 되기 전에 낳고 싶었습니다. 제가 아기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제 조카를 제가 다 키웠다고 할 정도로 제가 끼고 살았어요. 만약 이십 대에 사귄 남자랑 잘 만남을 지속해왔다면 아마도 애가 지금은 다섯은 되지 않았을까 싶네요. 사람의 인연이나 운명은 정해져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에게 한동안 오지 않았던 연인이 뜻밖의 인연으로 엮이면서 왔네요. 그런데 그 인연이라는 게 좋은 인연도 우연의 인연도 아닌 사기를 둘러싼 인연이었죠. 저는 그것도 모르고 이 사람을 사랑을 하게 되었네요. 그리고 결혼도 서두르려고 했고요. 처음에 부모님들 만나 뵙기 전에 저희끼리 결혼 얘기가 나와서 아무것도 모른 저는 남자친구한테 서른 넘기기 전에 결혼을 하자고 했더니 남자친구 그러더군요. 자기 엄마가 그랬다네요. 제가 스물아홉 살이니까 아홉 수가 안 좋고 자기 나이 서른다섯 살 정도에 결혼을 해야 좋다고 했다면서 좋은 게 좋다고 그 나이에 맞추어 결혼을 하자는 겁니다. 저희 한 번도 싸우지 않았는데 그 미신이라는 것 때문에 처음으로 심하게 다툼을 했어요. 저는 미신 정말 믿지 않고 전날 아무리 나쁜 꿈을 꾸어도 인터넷 이런 곳에 들어가 찾아보고 이러지 않거든요. 띠별로 보는 운세 이런 것도 전혀 관심 없어요. 그러니 아홉수 이런 거는 더 잘 모르고 관심도 없었으니까 화가 났어요.
주위에서는 연애 오래 하면 서로 멀어져서 결혼까지 가기 힘들다는 말을 하는데 저는 그런 것보다 제가 아이를 너무 늦게 낳는 게 싫었어요. 이왕 할 거면 그냥 하지 왜 그런 걸 따지시는지, 그리고 주변에 늦게 결혼해서 애 낳아 키우는 언니 보니까 너무 힘들어 하더라고요. 저보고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결혼해서 애 낳으라고, 그래야 애도 좋고 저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렇다고 제가 결혼을 애만 낳기 위해 하는 것은 아니었고요. 이 사람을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함께 있고 싶기도 했습니다. 거의 매일을 만나기 때문에 그냥 연애하는 것보다 같이 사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았어요. 사실 저희는 처음 만났을 때는 불같이 사랑했는데 시간이 갈수록 마치 결혼 생활 몇십 년 한 부부처럼 그렇게 뜨겁게 사랑을 나누진 않았어요. 자꾸 이 남자가 그런 자리를 피하더군요. 그때만 해도 저는 이 사람이 제가 싫어지려고 하거나 관심이 없어서인 줄만 알았습니다. 그래서 몇 번 헤어질 뻔한 일이 있었는데 그 사람 그런 게 아니라면서 다시 저를 예전처럼 사랑해 주더라고요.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이것 또한 이 남자의 엄마가 다 계획을 세우고 뒤에서 코치를 한 것이었어요. 서른이 넘어서 자기 엄마의 말을 곧이곧대로 듣고 행동으로 옮기고 살았더라고요. 심지어 연애하고 사랑하는 것까지 말입니다. 이 모든 것을 알게 되기까지 몇 년이 걸리고 심지어 결혼에 임신에 저는 모든 것을 알고 정말 몸과 마음이 다 갈기갈기 찢겨지는 심정이었습니다. 끝까지 저를 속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가 봅니다. 그 긴 시간 동안 저는 이 남자의 사랑이 진실인 줄만 알았습니다. 자기 말대로는 진심이었다고 하지만 이 남자는 저에 대한 사랑 진심이 아니었고 자기 엄마한테 인간 로봇이 되어 조종당한 거였어요. 완전 세뇌당해서 살았던 거죠. 제가 이 남자와 시어머니를 만나게 된 일부터 하나하나 풀어보자면 저는 친구보다 더 친하게 지내는 지인 한 분이 있는데 저보다 네 살 많은 미숙이라는 언니가 있었어요. 그 언니는 전에 다니던 회사에서 알게 되면서 친하게 지내게 되었습니다. 사회초년생인 새내기일 때 처음으로 들어간 회사에서 적응을 못해서 많이 힘들어했을 때 그때 도움을 많이 받으면서 인연이 되어 퇴사하고 나서도 계속 연락을 하고 지내게 되었어요. 언니가 워낙 정이 많아서 저를 자기 집에 불러서 밥도 해주고 하더라고요. 제가 대학 다닐 때까지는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었는데 제가 취직을 하자마자 부모님은 노후는 시골 가서 살고 싶으시다며 다 정리하시고 내려가셨거든요. 처음에는 귀농을 생각하고 내려가셨는데 농사하는 게 쉬운 게 아니라는 걸 알고 귀농은 접고 귀촌하셨어요.
도시생활에 지치셨다고는 하지만 도시생활에 익숙하신 부모님들은 한 번씩 제가 사는 곳이나 저희 오빠 집에 올라오셔서 계시다 가셨어요. 여름이면 모기며 벌레에 시달리시니까 거의 오빠 집에 사시고 겨울일 때는 아예 올라오지 않으셨어요. 엄마께서는 워낙 소녀소녀 하셔서 겨울은 시골에서 즐기시고 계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겨울엔 거의 혼자 지내게 되었는데 그때마다 그 미숙 언니가 저를 챙겨줬습니다. 동생이 없어서 제가 친동생 같다며 유난히 저를 챙겼고 저 또한 언니가 없어서 그런지 친언니 같아서 잘 따랐습니다. 저희의 관계는 이 정도로 끈끈하고 좋았어요. 그런데 남은 남인가 봅니다. 돈에서는 쉽게 무너지는 게 인간일까요? 저는 아픈 상처를 세 번이나 겪어야 했습니다. 모든 것은 그 언니의 지인으로 시작되었고 제가 그게 진심인 줄 알고 덥석 문 것도 제 잘못도 있었어요. 저에게 너무 잘해주고 헌신하고 희생해주는데 어느 누가 의심을 하면서 사람을 대하겠어요. 저는 미숙 언니를 비롯해서 저의 신랑이 된 이 나쁜 새끼와 시어머니로 인해 내 새끼를 잃을 뻔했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이들의 악랄한 두 얼굴의 모습을 한 세 사람을 만나면서 기가 막히게 벌어진 사건에 대해 제 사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저는 미숙 언니를 먼저 알게 되었고 그리고 나서 시어머니 그리고 신랑을 만나게 되었어요. 시어머니를 만나게 된 것은 제가 쉬는 날이어서 집에 있는데 미숙 언니가 전화를 했더라고요. 집에 있지 말고 자기 집에 바로 오라고. 지금 집에 맛있는 음식 많이 있으니까 와서 먹고 가라고 했어요. 저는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언니네 집에 언니 엄마가 좋아하는 빵과 과일을 사들고 갔습니다. 언니 집에 도착해서 벨을 누르려고 하는데 밖에서도 들릴 정도의 아줌마들의 웃음소리가 크게 들렸어요. 저는 순간 호수를 잘못 올라왔나 하고 현관호수를 확인하고 나서야 벨을 눌렀어요. 왜냐면 언니 집은 늘 조용했거든요. 그런데 그날따라 언니네 집안은 너무 시끌벅적하고 또 한 번 놀란 것은 어느 아주머니가 문을 열어주어서 놀랐네요. 저를 언제 봤다고 반갑게 맞아주는 그 아주머니는 제가 들고 간 선물을 대신 받아주면서 저를 뚫어져라 쳐다봤어요. 너무 민망할 정도라고 해야 하나? 제가 무안해하니까 너무 이뻐서 쳐다봤다면서 기분 나빴다면 미안하다고 하더군요. 그렇게까지 말씀을 하니까 몸둘 바를 몰라서 괜찮다고 했는데 그래서인지 계속 저를 보고 있는 거예요.
부담스럽고 불편해서 방으로 가자고 언니한테 코치를 넣었는데 이 언니 먹느라 제 사인을 못 받은 거예요. 할 수 없이 저는 그분이 물어보는 거 드러나 보자 하고 있었더니 완전 신상에 대해 물어보시더니 호구조사까지 하더군요. 심지어 나이, 띠, 태어난 시까지 초면에 무례하다 싶었어요. 그런데 그런 분위기에서 제가 뭐라고 한 소리 하면 완전 저만 이상하고 버릇없는 애가 될 것 같아서 그냥 살짝 미소를 지으며 말을 안 해드리니까 다른 친구분이 눈치를 채고 자꾸 캐묻는 이분한테 뭐라고 하더라고요. 며느리 삼고 싶어서 탐내냐고 그러면서 아가씨 힘들어하니까 그만하라고 면박을 주니까 그만하시긴 했어요. 저는 눈치 없는 미숙 언니를 끌고 방으로 들어와 왜 저분들이 모여있냐고 물었죠. 그러면서 손님이 온다고 했으면 부르지 말지 왜 불렀냐고 하니까 원래는 밖에서 예약이 되어 있어서 밖에서 보기로 되어 있었는데 이 모임을 주선한 분이 잘못하는 바람에 예약이 안 되어서 할 수 없이 요리를 잘하시는 미숙 언니 엄마가 집으로 초대를 하게 되면서 갑자기 모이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워낙 손이 크신 미숙 언니 엄마라 음식을 많이 해놨으니 미숙 언니가 그때 제 생각이 나서 와서 먹으라고 불렀다는 겁니다. 이렇게까지 신경 써주는 것은 너무 고마운데 이건 아니지 않나 싶었어요. 어른들이 여러 명이 모여 있으니까 괜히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대답하기 곤란한 질문들을 자꾸 하니까 자리가 불편해서 아예 방에서 나가지 않았어요. 저는 한 번도 미숙 언니네 집에서 이런 모임을 본 적이 없어서 무슨 일이냐고 물었더니 미숙 언니 엄마가 그동안은 너무나도 고지식한 언니네 아버지 때문에 살림만 하고 모임이나 동창회 이런 걸 다녀보질 않다가 얼마 전에 처음으로 초등 동창을 가게 되었다네요. 그때 저에게 꼬치꼬치 캐물은 그분이 학교 다닐 때 언니네 엄마 절친이었는데 그분을 그 자리에서 몇십 년 만에 만나게 되면서 모임을 하나 하자고 다 같이 보자고 했었다고 해요. 얘기를 듣고 나니 좋은 일인 것 같았어요. 시간이 얼추 지나고 나서 화장실을 가기 위해 나갔는데 또 그분한테 잡힌 거예요. 일단 화장실을 간다고 자리를 피하고 다시 방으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문 앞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는 거였어요. 순간 놀라기도 하고 살짝 이상했어요. 제가 불편해할까봐 언니가 그때서야 나갈까 하더군요. 그런데 저는 워낙 집순이다 보니 나가기도 그렇고 이젠 손님들이 있다고 해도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 않아 그냥 집에서 있자고 했는데 그때 자꾸 그분이 저에게 또 관심을 보이더라고요.
너무 저에게 딱 달라붙어 앉아 차 한잔 하자고 해서 이제는 아무런 생각 없이 또 그 자리에 앉아 차려주신 차를 마시고 있었는데 아까 물었던 대답을 듣지 못해서 그런지 자꾸 저에게 몇 살이냐, 어디 사냐, 직장은 어디 다니냐, 끝내는 신상조사를 하더니 나중엔 호구조사까지 하더군요. 어른이 집요하게 물어보니까 숨기기도 그렇고 있는 그대로 말해드렸어요. 제 말을 다 듣고 나서는 환하게 웃으시는데 제 느낌이었지만 제가 마음에 들었던가 봐요. 저는 이제 일어나도 되겠다 싶어서 그 자리에서 일어나니까 그때서야 그분도 친구분들과 함께 얘기를 나누더군요. 저는 방으로 들어와 오랜만에 만난 언니랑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다 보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수다를 떨고 집으로 가려고 나와보니 그분만 남고 다 갔더군요. 언니 엄마 절친이었다고 하더니만 그분은 끝까지 남아있어서 언니한테 물어보니까 자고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런가 보다 하고 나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저한테 밤도 늦었는데 자고 가지 하는 거예요. 아니 주인들도 가만히 있는데 자기가 주인이라도 되는 양 나서서 그러는데 뭐지 했어요. 저는 일이 있어서 가봐야 한다고 하고 나가는데 제가 나가는 모습을 한참을 뚫어져라 보는데 기분이 좀 그렇더군요. 다음에 언니네 또 놀러가게 되었는데 언니는 그날 그분과 꽤 친해졌는지 서로 장난도 치고 아주 친한 사이처럼 얘기를 나누고 있더군요. 그 사이 엄마 친구분이라 그런지 말도 편하게 놓고 얘기하더라고요. 이분은 또 저한테 보자마자 제 손을 덥석 잡더니 저 때 봤다고 되게 친한 척을 하는데 약간 비호감이었어요. 그런데 그때 미숙 언니가 언니가 장난식으로 이모 혹시 수진이를 명진이한테 소개하려고 하는 것은 아니지? 라고 물으니까 이분께서 나도 눈이 있고 보는 눈이 있는데 어떻게 그러냐 그러셨어요. 이게 무슨 말인가 궁금해서 저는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말을 못하고 언니도 말을 안 하고 뜸을 들이더군요. 그래서 제가 괜한 걸 물었나 봐요 했더니 그제서야 아들이 이혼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혼했다고 하니까 더 이상 뭘 묻는 것도 그렇고 분위기가 좀 그래서 저는 그냥 자리에서 일어나면서 방에 들어가 할 일이 있다고 하고 함께 앉아있던 언니한테 눈치를 주면서 일어나라고 했어요. 저희가 방에 들어가자마자 그분은 언니 엄마하고 이혼한 며느리에 대해 얘기하는 것 같았어요. 별로 관심은 없었는데 남일이라 그런가 사실 궁금하더라고요. 저는 이 언니는 알고 있지 않을까 해서 물었는데 자세한 것은 모른다고 하면서 하는 말이 이모 말에 의하면 둘이 악연이고 헤어질 운명이었다고 했다고 어느 무당이 그랬다고 그렇게 말을 하더군요. 저는 무교이기도 하지만 미신 이런 것은 더더욱 믿는 사람이 아니어서 그런 말을 듣고 그런 걸 믿는 사람들이 있구나 싶었습니다.
어차피 저와는 상관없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그날도 재밌게 놀다 집에 가려는데 문 앞까지 배웅을 하시면서 또 보자고 하더군요. 저는 그냥 네 하며 나왔는데 정말 그분을 또 볼 줄은 몰랐습니다. 하루는 점심때에 미숙 언니가 저녁에 시간 되냐고 묻더군요. 약속이 없어서 저녁에 보기로 하고 일 끝나고 약속 장소에 갔어요. 저희는 번개팅도 잘하는 편이라 그날 날 잡아 놀자 생각하고 나갔어요. 그런데 그곳에 남자 한 명이 있더군요. 언니 말이 약속 장소에 오다가 길에서 만났다고 하면서 너무 오랜만에 만나서 반가운 나머지 저의 의사도 묻지 않고 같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가끔 언니 지인하고도 밥을 같이 먹을 때가 있어서 그냥 대수롭지 않게 받아들이고 같이 밥을 먹었어요. 그분이 저한테 하는 말이 성격이 참 좋다고, 모르는 사람이랑 밥 먹으면 어색하고 불편할 텐데 흔쾌히 함께하는 거 허락해줘서 고맙다고 하더군요. 네네 하면서 저는 둘의 대화를 들으며 밥을 먹었습니다. 이 사람이 저에게도 살짝살짝 말을 걸더군요. 나이, 사는 곳, 뭐 좋아하냐는 등등. 통성명은 언니가 먼저 말을 해서 이름 정도는 알아서 그런지 그 외의 것을 자꾸 묻는 거예요. 순간 언니네 집에서 봤던 그 아줌마 생각이 났어요. 이 사람도 자꾸 저한테 지 얘기는 안 하고 저에 대해서만 묻더군요. 그래서 첫 느낌이 별로였어요. 그런데 같이 밥을 먹을 때 자꾸 제 젓가락 가는 반찬을 제 쪽으로 자꾸 밀어주는 거예요. 저는 저를 챙겨주는 사람한테 많이 약한 편인데 이 사람이 자꾸 그런 행동을 하는 겁니다. 의자에 앉아있는데 바닥에 제 옷이 살짝 슬리고 있으니까 그것도 챙겨주고 했어요. 저는 털털한 편인데 꼼꼼하고 세심한 남자를 보니까 기분도 이상하고 첫 만남에 이 사람 행동에 관심이 가더군요. 저희는 이 차도 같이 움직이게 되었는데 술을 전혀 먹지 않는 거예요. 같이 먹자고 하니까 저희를 챙기기 위해 술은 다음에 먹겠다고 하더군요. 사실 그날 저와 언니가 많이 취했거든요. 이분은 저 혼자 가겠다는 거 끝까지 저를 데려다주고 가더군요. 그리고 나서 한동안 언니도 연락이 없어서 저도 그 사람 생각 안 하고 지냈는데 이 주 정도 지나고 제 앞에 나타난 거예요. 제가 퇴근을 하는데 회사 앞에 그분이 서 있는 거예요. 속으로 이건 뭐지 했어요. 혹시 제가 그때 술 먹고 실수라도 했나? 머릿속의 기억들을 다 끄집어내서 생각해도 제가 실수한 것은 없는 것 같았어요. 그래도 혹시 제가 기억에서 떠올리지 못한 일이 있을 수도 있겠니 하고 저 자세로 인사를 하고 웬일이냐고 했어요. 어떻게 제 회사를 알고 왔냐고 했더니 미숙 언니한테 물어서 왔다고 하더니 이 사람 저 오늘 술이 고파서요. 저 때 술 먹고 싶으면 언제든지 오라고 했잖아요. 저 오늘이 그날입니다. 아, 네. 제가 그랬나요? 솔직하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 수진 씨는 솔직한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역시 제가 제대로 사람을 봤나 봐요. 하면서 저를 보고 환하게 웃더군요. 저는 머쓱한 표정을 지으며 뭐 제가 사드린다고 했으니까 가죠 했더니 그분이 갑자기 됐다고 얼굴 봤으니까 됐다는 거예요. 자꾸 제 얼굴이 아른거려서 그냥 와봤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음엔 진짜로 꼭 술 한잔 하자고 하면서 뒤돌아 뛰어가더라고요. 이 사람이 갑자기 잔잔한 제 가슴에 돌멩이 하나를 던지고 간 거예요. 저는 그 말에 마음이 설레더라고요. 집에 가서도 생각이 나고 다음날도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렇게 저희는 언니의 지인인 그 사람과 한 달 만에 연인이 되었습니다. 그 사람이 저를 또 찾아왔거든요. 저희는 나이가 나이인 만큼 서로 빼지 않고 아낌없이 사랑했어요. 급속도로 가까워진 저희는 어느 날은 이 사람이 저희 집에서 자고 같이 출근도 했습니다. 상태 씨는 저보다 네 살이나 많은 오빠여서 그런지 자상하고 저에게 많이 양보했어요. 저를 위해서는 뭐든지 해주려고 했습니다. 이런 남자를 만나게 해준 미숙 언니에게 고마워서 밥을 한번 대접하려고 해도 자꾸 약속 있다며 자리를 피하는 것 같았어요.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저희를 위해 그런 줄만 알았습니다. 이 사람과 연애를 시작한 지 육 개월이 됐을 쯤 가족과도 같은 언니를 봤네요. 언니는 저를 보고 괜찮냐고만 자꾸 물었고 저는 아무 일 없다고 했더니 그래 하면서 자꾸 한숨을 쉬었어요. 그때도 저는 이 언니가 왜 이러나 싶었어요. 제대로 말을 안 하는 사람한테 진실을 듣기에는 힘든 일이었어요. 저는 일 년 조금 넘게 이 사람과 만나면서 언니를 딱 두 번 보고 이 사람의 엄마를 보게 되었어요. 저는 그분을 본 순간 머리가 하얘지면서 언니가 떠올랐습니다. 바로 이 사람의 엄마는 미숙 언니 엄마의 친구분이셨기 때문입니다. 저는 너무 놀라서 상태 씨를 보고 뭐죠? 라고 물었고 상태 씨는 상황을 설명했지만 납득도 안 갈 뿐더러 저를 속인 게 너무 화가 나서 헤어질 것을 요구했어요. 그동안 왜 자기 엄마를 만나는 걸 미뤄오고 시골에 저를 데려가지 않은 이유를 알게 되었던 거죠. 상태 씨가 명진 씨라는 것이 밝혀지기 때문에 그동안 숨겨왔던 거예요.
저를 속인 것에 너무 배신감이 들었지만 어쩌죠? 제가 더 이 사람을 사랑하게 돼버린 저는 또다시 어리석은 결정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과 예비 시어머니가 하루가 멀다 하고 저에게 와서 사과를 했거든요. 너무 마음에 들어서 놓치고 싶지 않아서 시작을 잘못하게 되었다고 용서해달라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예비 시어머니 아들은 죄 없다고 자기가 그렇게 하자고 했다고 했어요. 그런데 그때는 저는 그 어느 누구보다 미숙 언니한테 화가 제일 많이 났어요. 만나기도 싫어서 전화로 따졌어요. 왜 속였냐고. 그런데 어이없는 말을 하는 겁니다. 한숨만 계속 쉬더니 한다는 말이 돈이 급해서 어쩌다 예비 시어머니한테 부모님 모르게 돈을 빌리게 되었는데 저를 속이고 상태 씨를 만나게 해준다는 조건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우연을 가장한 만남 이런 식으로 꾸민 거였다고 하는데 할 말이 없었어요. 친자매는 아니지만 그 정도 이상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런 말을 들으니까 배신감에 화가 너무 났어요. 그 이후에 그 언니랑은 안 보게 되더라고요. 언니가 더 피하기도 해요. 그런데 모르겠습니다. 그땐 제가 상태 씨를 너무 사랑하고 있어서였을까요? 시간을 두고 생각하다 용서를 해줬습니다. 과거는 다 잊고 그냥 현재만 보기로 하고 이 사람을 선택한 거죠. 그래서 그때부터 상태 씨 엄마도 같이 보는 날이 많아졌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상하게도 마음이 복잡하지도 힘들지도 않았어요. 예비 시어머니는 연애 때 뭐든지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다 늘 환하게 웃어주시던 분이셨어요. 그런데 결혼만큼은 아홉수가 안 좋다고 끝까지 얘기하셔서 그건 제가 양보해서 결혼도 결국 서른 넘어서 하게 되었네요. 그놈의 미신 때문에요. 그런데 결혼하고 나서 한 달도 안 되어서 시어머니 완전 딴 사람처럼 저를 대하셨어요. 저에게 매일 전화해서 오늘은 신랑 옷을 무슨 색으로 입혀서 보내고 저녁엔 국을 먹지 말라 하고 말도 안 되는 미신으로 저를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더 견딜 수 없었던 것은 저희 부부 잠자리까지 신경을 쓰시는 거예요. 피임은 제대로 했냐부터 시작해서 절대로 일 년 안에 애를 가지면 안 된다. 그런데 횟수에는 장사 없는지 저희는 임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뭐 안 좋다고 하니까 남편이 피임을 하길 원했어요. 그래도 저는 생기면 낳을 생각은 했습니다. 그건 미신과 상관없이 저에게 찾아온 귀한 아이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임신이 된 거예요. 아무래도 저희가 술을 거하게 먹고 피임하는 걸 깜빡했던 모양이에요. 저는 임신이 너무 좋아서 저희 친정에 알리고 신랑에게도 알렸는데 저희 친정 반응에 비해 신랑은 어이없게 화를 내는 겁니다. 제일 기뻐할 줄 알았는데 기겁을 하면서 자기 엄마 말을 뭘로 들었냐면서 화를 내더군요. 제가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고 시어머니 시골 일 다 뒤로 하시고 저희 집으로 올라오셨어요. 시어머니 역시 저를 보자마자 화를 내면서 왜 말을 안 듣냐면서 저를 꾸짖으셨어요. 그러면서 당장 산부인과 가서 중절수술을 하자고 하는 겁니다. 저는 절대로 그럴 수 없다고 하면서 따지고 들었어요. 도대체 왜 그래야 하냐고 그러자 시어머니 열을 내면서 그 애가 태어나면 자기 아들이 죽는다는 겁니다. 서른일곱 살에 죽는다고 했다는 거예요. 도대체 그런 말을 누가 했냐고 했더니 용한 무당이 그렇게 말했다고 제발 자기 아들을 살려달라고 애원을 하는데 말 같지도 않은 미신으로 저를 협박까지 하더군요. 저는 절대로 그럴 수 없다고 방으로 후다닥 도망을 가서 방문을 걸어 잠그고 저는 신고를 했어요. 그리고 근처에 사는 오빠에게도 연락을 했습니다. 밖에서는 방문을 열라고 소리 지르고 열쇠를 찾았지만 열쇠가 안방에 있었기 때문에 문을 열지 못하자 발로 힘껏 여러 번 차더군요. 결국 방문이 열렸고 저를 억지로 끌고 나가려고 현관문을 여는 순간 그때 저희 오빠와 경찰과 마주하게 되었죠. 저는 다행히 그들에게서 구출되었고 오빠는 이 사람 멱살을 잡고 한 대 치려 하자 경찰이 말리더군요. 괜히 더 복잡해진다며 참으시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간신히 몸을 일으켜 온 힘을 다해 그놈 뺨을 사정없이 내리쳤어요. 너 인간이 어쩜 이래? 내가 널 용서한 게 아니었어. 네 목숨은 중요하고 이 아이 생명은 하찮은 거야? 넌 이제 이 아이 아빠도 아니고 뭣도 아니야. 짐승 개만도 못한 새끼. 다신 내 눈앞에 나타나지 마. 하자 시어머니 저에게 달려드는 거 경찰이 막았어요. 시어머니 쌍욕을 하면서 어디 감히 내 아들 뺨을 치냐고 하더군요. 그때 오빠가 할망구 그 입 자꾸 나불대면 그 주둥이 발로 날려버린다고 하니까 그 입 자기 손으로 잡고 한 소리 하더군요. 애는 제발 낳지 말아달라고 그 상황에서도 그런 말을 하는 거 보고 제가 시어머니 멱살 잡고 조용히 해. 내 애는 내가 알아서 해. 너 같은 게 지워라 마라 할 자격 없어. 조용히 입 닥치고 두 번 다시 내 눈앞에 띄지 마. 시어머니 제 말에 할 말을 잃었는지 더 이상 아무 소리 못 하더군요. 결국 다 같이 경찰서 가서 조사 꾸미고 저희 부모님 올라오시고 또 한 번 난리가 났죠.
그렇게 결혼 육 개월 만에 이혼하고 저는 부모님이 살고 계신 시골로 내려가 아이 낳아 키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어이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지금 저희 아들이 다섯 살인데 그 남편이란 놈이 서른일곱 살 넘어도 죽지 않자 시어머니라는 인간이 돌변해서는 아이를 달라는 겁니다. 자기 자손이니 자기들이 키우겠다고 협박하고 저희를 괴롭히는데 어이가 없더군요. 저는 법적으로 대응했고 지금은 어떠한 협박도 받지 않고 살고 있습니다. 그 남편이란 새끼 아주 잘 살아 있습니다. 미신이라는 거 믿고 자기 엄마랑 그렇게 날뛸 때는 언제고 서른일곱 살 무사히 넘기고 나니까 이 새끼도 자기 엄마랑 별다를 게 없더군요. 지금은 안 보고 산 지 오래돼서 감정도 크게 느껴지지 않기는 하는데 앞으로 제 아이 앞에 또다시 나타나면 그때도 예전과 마찬가지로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시어머니라는 사람 미신에 미쳐 자기 아들 평생 장가 못 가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는 장가를 가면 죽는다네요. 이게 말이 됩니까? 시어머니 그 무당한테 돈 가져다 바친 게 몇 억은 된다고 들었네요. 시어머니는 미신과의 싸움 완전 죽어야 끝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소중한 사연을 읽어드리는 해바라기 사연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